왜 노래가 안 나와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상 하지마! 너 이름 뭘로 할래? 얘는 새로운 애라.
네.
그래. 얘 이름은 레오예요. 여자지만 이름이 남자 같죠? 네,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위트 루스님이랑 오늘 못 논다고 해서 그냥 이 녀석이랑 뭘로?
나 이름 바꿀래. 이름 바꿀래. 밍, 민,
어? 민?
밍,
밍밍으로 해 그냥. 얘 그냥 밍밍이에요.
링, 링, 링.
린?
응.
얘 이름은 <laughs> 린이에요. D757이지만 아니에요. 점프 점프. 저기요, 아침을 바꿔주실래요? 아, 야, 니네 강아지들이 나 때리잖아. 아닌가? <clears throat> 점프 점프. 저희가 이거 좀 맵을 해갖고. 야, 여기 좀비 나와.
근데 죽여.
비 안 오게 해줘. 좀비가 내가 불로 때리면은 죽어라! 아, 빠졌어.
좀비가 왜 나 안 죽이지?
좀비가 날 보고 있어.
좀비야, 나 왜 안 죽여?
됐다.
응? 돼지다, 고기. 얘들아, 일로와. 고기 줄게.
알았어.
너 말고.
<laughs> 강아지.
얘들아.
난 뭐 할까? 우리 뭐 할래? 이 맵 좀 재미없다. 다음 맵 할래?
왜?
다음 맵 하자.
동굴 갈래?
나무가 아까 그거 하던 거 해.
싫어.
이거 뭐 할 건데?
동굴 가자.
무슨 동굴?
자연동굴.
에이, 그건 좀 아니야. 재밌는 컨텐츠를 해야지. 응.
그러면 탈출맵 가자.
아니, 재밌는 컨텐츠요, 니마.
응?
컨텐츠.
탈출맵.
아니, 탈출 말고.
싫어.
우리가 만드는 걸 보여주자. 아우.
아니야. 우리 집 이거 내가 만든 건데.
만드는 거 안 보여줬잖아. 빰빰빰.
수민아, 유리 어떻게 만들었지?
모래 캐갖고
모래 좀 캐와봐. 잠시만.
삽을 줘.
삽 줄게.
효율 100.
효율?
어.
효율 100. 그냥 전부 다 했어.
그래.
섬세한 손길도. 자. 얘들아, 가자. 야.
나 너무 템창이 꽉 찼어. <clears throat> 오.
이것 좀 일단 다 뿌려야 돼.
아, 흑음. 아, 수정은 먹어야겠다.
소중호?
아, 나 템창이 너무 꽉 차서 안 먹어져.
아! 죽여! 죽여라! 야! 오, 야, 갑옷 나왔어.
오케이.
좀비한테 갑옷 나왔어. 안 입고 있었는데, 분명히. 게임, 행동, 아이템.
아, 왜 나 안 먹어져. 아, 진짜. 짜증나네. 아우, 진짜.
임수민 잡아라!
됐다.
야, 소중호 줄까?
이미 먹었어. 아, 이게 말고 왜 사막 갔다 올게, 사막.
사막? 사막 어디 있는지 알고?
<laughs> 돌아다니다 보면 있지, 그치? 그러다 길을 잃어버리죠.
야, 저쪽에 저거 많은데?
어디?
일로 와봐.
나 앞으로, 나 지금 물에 빠졌거든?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
빨리 와.
어딨어?
닉네임 보일 거야.
안 보이는데요. 안 보인다고요.
내 개들아, 절대로 빠지면 안 돼.
점프. 아. 야, 안 보인다고.
어?
안 보인다고.
알았어, 짜잔.
<laughs> 크리로 아직 잘 쓰는군요. 게임 뭐, 아, 거의, 네, 갑니다.
보이지?
<clears throat>
전 제작자랍니다.
설치하면서 가요.
나 제작자랍니다.
아니, 이런 거 하고 싶, 아! 알았어. 얘, 너 이름 뭐였지?
나, 린, 린.
리니는, 제작자입니다. 하하. 참 말 같지도 않은 소린데. 어디니? 구석 뿌리지 마라. 뭐 뿌리냐. 아, 이거 이런 거 하고 싶은데. 내가 한 세트 캐올게. 아, 한 세트 넘어야지. 아, 내 템 좀 먹어줄래? 에이, 얘 강아지 구석 걸렸잖아. 나 약함인가? 야, 나 줘.
템 먹어달라며. <laughs>
이놈이? 나 크리다. 빨리 바꿔라.
바꿨다.
그래, 나 나갔다 올게. 야, 방송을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. 좀 나 좀 방해하지 마. 먹지 마라. 내 거 다 내놔. 다이아 몇 세트, 4세트. 4세트 5개. 다 기억한다.
내 세트 아닌데?
내 세트 맞아.
아니야, 이 세트 자기밖에 없어.
니 템 차이가 캐라고 했잖아. 바보야. 갈게. 아, 이게 멀어? 나 고기 좀. 야, 하지 마라.
아니야?
야, 강아지가 나 때리잖아. 야! 아우. 진짜 나 화가 나려고 그러는데, 잠깐만.
강아지 어딨어?
강아지 좀 죽일게.
강아지 나도 안 보여.
기다려봐. 내가 보이면 진짜 죽어버릴 거야. 나 칼 들고 왔어. 철검 들고 왔어. 빠빠빠빠. 강아지 어딨어? 나와. 아, 늑대구나. 늑대 나와. 늑대야. 근데 무서워. 따라따따 따따따따. 야, 여기다 스폰 지역 해놔. 어? 야,
난 몰라. <laughs>
네가 서버 주인이잖아.
야간 투시 됐어?
아니, 템이나 내놔. 템이나 내놓으라니까? 템 내놔. 고기도 내놔. 네. 아니, 저기요. 고기 좀 달라니까? 아니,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
됐어. 강아지야, 이거 많이 먹어.
<laughs>
아, 도망가자.
왜 도망가?
강아지야, 뛰어.
아니, 저기요. 내 거 다 내놔.
강아지야, 뛰어. 저기 살인마가 쫓아온다.
아니, 강아지 내놓으라니까? 아, 강아지 내놔. 템 내놓으라고! 어딨어, 강아지 놈이. 야, 빨리 템 줘. 받지 마.
알았어.
아.
일단 내 바지 내놔.
아.
고기 던졌어.
어, 던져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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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가 나 때렸어.
나 갑바 입었다. 근데 이렇게 이거 네 사냥해서 잡은 거지?
응.
갑옷.
응.
좋은 게 많아. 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뿌. 안 돼. 핫, 핫, 자탓, 핫차찻. 점핑. 나 고기 줘. 왜 거기다 뿌려놔. 아우. 뭐냐.
늑대가 나 죽였어.
내 템 어디 놔뒀냐? 여기 있구만. 바지 어딨어, 바지.
다 먹기만 해봐, 대체.
나 안 먹었어. 니 템 어디 있는지도 몰라. 고기다. 냠냠냠냠냠냠. 나 그것도 줘. 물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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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지 말고 나 던져줘. 자살을 해보겠습니다.
왜 죽어? 아니.
아니, 너 어디까지 가? 또 뭐지?
야, 그거 피라미드 아니야?
우물인데? 날 따라와. 우물이야.
벌써 왔어.
우물이야. 우물이야. 이런 젠장. 아, 야.
<laughs>
뭐하냐, 씨발. 씨발.
야, 너 왜 이렇게 하지? 여기다가, 야, 내가 여기다가 그거 해줄게. 폰, 그거.
그래.
됐어, 너 죽어. 빨리 거기, 저쪽에서 죽어. 그러면 내 거야.
기다려.
난 내 템이나 먹으러 가야지.
죽는다.
아,
아니, 그냥 내 걸로 갈게. 이 늑대 녀석이. 여러분들 재미없죠? 재미없대. <clears throat> 빰빰빰. 아, 진짜로. 아, 나 때려쳐. 장 닭들이랑 놀아야지. 닭들아, 내가 널 죽여줄게.
너 어딨어?
자, 이 세상 어딘가에. 나 지금 어딘지 몰라.
죽였다.
우리 집 앞, 여기 있지?
아닌데? 이쪽인데?
아니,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. 없네.
일로 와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저기 보이지? 내가 잘 보이라고 저렇게 해놨잖아.
응, 응, 응. 안 보여. 저기 있다. 나 배고파. 나 배고파. 고기 내놔.
됐지?
나 고기 차.
내가 해놨어, 그렇게.
아우.
난 아무거나 할 수 있다고.
구라. 여기 안에 뭐지?
야.
사용하는 곳이냐?
어?
사용하는 곳이냐?
어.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뻥이야.
여긴 농사하는 곳이고.
일단 모래를 설치해야지.
이렇게 해놓으니까 당연히 안 자라지.
뭘 캐나?
횃불을 해놔야지. <clears throat> 빰. 야, 다음 맵 하자. 엉?
응?
응, 엉, 응? 야, 다음 맵 하자구.
응?
자, 2편에서 봐요. 안녕.